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중고차를 소개한 남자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중고차는요, 아주 고급스러운 디자인에 묵직하고 안정감 있는 주행을 1,000만원대에 즐길 수 있는 리얼 아메리카 스타일의 자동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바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 준비한 차량 캐딜락의 CTS 프리미엄이라는 자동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정말 1,000만원대의 중고차 중에 이 정도의 스펙과 이 정도의 가성비 있는 자동차는 앞으로도 없었고 지금까지도 없을 유일무이한 자동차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 캐딜락의 CTS 각진 디자인을 좋아하는 남성분들이라고 하면은 누구나 좋아할 법한 미국 아메리칸 스타일의 자동차입니다. 정말 호불호가 많이 갈리고 매니아도 굉장히 두터운 자동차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 차량을 찾으시는 분들은 요즘에 도로에 나가면 정말 독일 차량들 수두룩 빽빽이에요. 너무나도 많잖아요. 독특한 디자인, 유니크함, 나만의 유니크한 자동차를 원하신다고 하면 이 캐딜락 CTS 너무나도 좋을 만한 자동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해당 차량이 지금 1,000만 원 중반대에 나왔습니다. 너무나도 저렴한 금액에 보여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리얼 아메리칸 스타일의 캐딜락 CTS 제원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좋아하는 1인 신조로 관리된 정말 깔끔한 자동차입니다. 내용 자체도 너무나도 좋은데요. 2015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85,000km밖에 안 뛴 모델입니다. 게다가 완전 무사고 차량에 미세 누유, 미세 누수 불량 하나도 없는 컨디션 끝장나는 자동차인데요. 오늘 이 차량을 제가 정말 저렴한 1,000만 원 중반대에 보여드릴 예정인데요. 기대되시죠? 금액 제가 잠시 후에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서 일단 디자인 자체가 남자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타보고 싶을 그런 디자인인 것 같아요. 굉장히 각진 디자인에 차체 자체가 굉장히 커 보여요. 확실히 화이트 바디의 차량이 일단 차가 뭔가 굉장히 커 보이는 부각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 그런 거랑 너무나도 잘 어울릴 만한 자동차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캐딜락 같은 자동차는요, 매니아층들이 굉장히 두텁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얘네들 고유의 패밀리 룩이 아주 전통적으로 오랫동안 이어져 온다고 합니다. 거기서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하면은 전면부에 방패 같은 그릴과 이 방패 같은 엠블럼이 장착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것 또한 굉장히 예뻐요. 정말로 남자분들이라고 하면은 한 번쯤은 미국 서부 영화에서도 볼 법한 굉장히 예쁜 디자인을 갖고 있는 자동차고, 이 캐딜락 자체가 일단은 국산 차량 비교하자고 하면은 뭐 이제 소나타급 아니면 소나타보다 좀 더 큰 급, 그 정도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독일 차에서는 뭐 E클래스급이라고 해요. 하지만 요게 똑같은 급이지만 옵션이 옵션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기본적으로 열선과 통풍 시트, 후측방 감지 센서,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무선 충전 기능까지도 너무나도 많은 옵션을 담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일일이 설명하면 막 입 아프니까 제가 이따가 천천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이십니까? 이 육중하게 긴 몸매, 이래야 아메리칸 스타일이죠. 미국 사람들은 차만 길게 만드는 게 아닌 것 같아요. 다 긴 것 같아요. 일단은 굉장히 쭉 잘 뻗은 섹시한 세단의 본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일단 관리 상태도 뭐 하나 스크래치나 흔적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앞뒤짝으로 해서 거의 한 80%까지도 남았으니까요. 소모품적인 부분에서도 굉장히 유지 잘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와, 확실히 실내로 들어왔는데 이 화이트 바디의 실내는 브라운 톤으로 준비가 되어 있다 보니까 굉장히 럭셔리한 것 같아요. 와, 타면 탈수록 굉장히 매력적인 자동차지 않을까 싶은 자동차고, 밖에선 몰랐는데 실내에 들어와서 알게 된 건데 이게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1열과 2열에서도 개방감 자체가 굉장히 끝내주는 자동차인 것 같아요. 이런 좀 있으면 꽃놀이 이렇게 놀러 가실 텐데 정말 fun driving 요소 듬뿍 담겨있는 아메리칸 스타일의 자동차인 것 같습니다. 일단 관리 상태랑 옵션들도 간단하게 살펴봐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시트 관리 상태는 굉장히 양호합니다. 주행거리 자체가 굉장히 짧고 1인 신조로 관리된 차량이다 보니까 굉장히 이 가죽 자체가 고급 소재의 가죽인데 사용감이 많이 없는 게 느껴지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센터 fascia 같은 가죽 소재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가죽 소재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질감 같은 게 없고 굉장히 고급스럽다. 스티치 같은 부분도 너무나도 럭셔리하게 잘 장착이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제가 이 차를 타면서 처음 봤는데 이 글러브 박스를 여는 버튼이 없더라고요. 근데 이쪽에 장착이 되어 있어서 글러브 박스도 널찍하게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운데 정품 디스플레이도 터치 패널 형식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사용감도 굉장히 편안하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후방 카메라 역시 굉장히 깔끔한 후방 카메라로 확인 가능하십니다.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dual full auto 에어컨 기능과 함께 열선 시트 당연히 장착되어 있고 통풍 시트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마법의 버튼을 한번 누르면요, 무선 충전 기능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는 자동차입니다. 자, 캐딜락만의 아주 매력있는 핸들 디자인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야, 이 캐딜락 마크가 이렇게나 고급스러운지 저는 이제 알았습니다. 옵션 핸들 쪽도 한번 보여드리면요, 전방 추돌 감지 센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핸들 열선 기능 장착되어 있고, 계기판이 전자식 계기판이에요. 와, 굉장히 깔끔한 전자식 계기판. RPM도 너무나도 부드럽게 올라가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경고등 하나 없는 깔끔한 디자인과 함께 실주행거리 86,000km 아주 깔끔하게 확인 가능하십니다. 아래쪽으로는 전자 파킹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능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으니까요. 너무나도 편안하게 사용 가능하실 것 같네요.
네, 오늘 준비한 중고차 캐딜락의 CTS라는 자동차였습니다. 아까부터 금액 설명 안 드렸는데 바로 오픈해 드릴게요. 정말 많은 옵션이 담겨져 있는 이 매력적인 자동차가 1650만 원이라는 정말 저렴한 금액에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위쪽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이렇게 이쁜 1인 신조의 캐딜락 CTS 오너가 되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이렇게 가성비 좋게 매일매일 찾아뵐 예정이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